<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어? 보인다! 파란색!
時の結界よ、開け。
자, 짠! 지금 보시면은 로그인 로딩창이 새롭게 단장을 또 했습니다. 오른쪽에는 테레사 폭죽성에 나오던 그 일러스트가 지금 붙어있고요. 왼쪽에는 그냥 호무가 붙어있네요. 한번 봅시다. 이번 업데이트 내역에 관련돼서 좀 보도록 합시다. 검메이 이제 증폭코어 관련인 거고요. 이거는 검메이 캐릭터 레벨 30 이상 돼야 되네. 30 이상이 돼야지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거는 귀메이 스킨 판매하는 거고, 이것도 내일부터 판매네요. 월혼 체험맵이네요. 월혼 체험맵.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일부터. 아, 이놈의 게임을 씨 맨날 업데이트하고 다음날부터 하는지 모르겠어. 이해가 안돼. 창기사 월혼하고 검메이, 그리고 추가로 들어가 있는 애들은 금양, 흑장미, 영철이가 들어가 있네요. 정밀 같은 경우에는 정밀 A가 이번에 새로 추가된 성원인 피어리와 새로 추가된 낫, 아마 월혼 전용 낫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정밀 B는 뉴턴의 선혈이네요. 오, 뉴턴 선혈. 이번 설 이벤트, 그 이벤트로 올릴 수 있는 레벨 8을 올리게 되면은 집사 스킨, 10을 올리게 되면은 3분의 1 분큐, 그거를 제외하고서 얻을 수 있는 게 정밀 티켓 3개랑 확장 티켓 2개, 그리고 대량의 수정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주는 게 이제 이게 로그인 보상이야. 로그인 보상 여기 있는 게 첫 번째 날 수정 100개, 두 번째 날이 4성 기본재료 방패 있죠? 그거 하나 주는 거고, 세 번째 날이 수정 100개, 네 번째 날이 새로 추가가 된 칭호 아이템, 칭호작을 할 수 있는 새로 추가된 아이템 그거 하나를 줍니다. 다섯 번째 날 수정 100개, 여섯 번째 날 이게 뭐지? 일곱 번째 날에 백야집사 조각 30개. 2월 4일부터 3월 1일까지 9급 이상의 함장들은 총 3일간 로그인을 했을 때마다 3일에 걸쳐서 수정을 줍니다. 첫 번째 날에 300개, 두 번째 날에 500개, 세 번째 날에 200개, 총 1000개 합치면은. 이거는 월식 스킨입니다. 새로 나오는 월식 스킨이고, 이걸 얻으려면은 수정을 사용하는 보급, 이제 우정 보급 제외하고서 5분의 보급이나 이벤트 보급을 제외한 수정을 사용하는 보급을 66번 할 시 66번을 하게 되면은 월식 스킨을 공짜로 준다는 거예요. 오, 뭐야, 야, 되게 깔끔해졌다. 요거밖에 없네 이제.
딱 요거밖에 안 남았음. 우편을 먼저 보도록 하면은 2.9 버전 업데이트 했기 때문에 300 수정을 기본적으로 줬고요. 그거 말고는 준 거 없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새로 바뀐 메인 스토리입니다. 메인 스토리 퀘스트예요. 그러니까 메인 임무. 첫 번째 거는 1장 하드 모드에서 총키 하나 조각 얻기네요. 총키 하나 레벨 20렙 이상 찍기 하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회사 외전 맵 마지막 맵 클리어. 옆에 거는 1회사 외전 맵을 클리어하면서 1회사 조각 하나 얻기 로 표준 티켓 하나 더 얻었고요. 세 번째는 헌원편 외전을 클리어하기, 마지막 맵이겠지 아마. 그리고 헌원편 외전에서 기메코 조각 얻기 획득하기. 이것도 이제 표준 티켓 하나. 이거는 2장 하드 모드에서 더메코 조각 획득. 그리고 옆에 거는 더메코 40렙 찍기. 요거는 치우편 클리어, 후카외전 마지막 맵 클리어고, 후카외전 도전 모드 1-3 클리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후카외전. 발키리 해청 해금인 것 같아요. 기억전장 점수 2만점 이상 얻기, 1000명 오픈 world I장 레벨을 15렙 이상 찍는 거 아니면은 게시판 레벨 15렙 이상 찍는 거예요. 맞네, 테크 레벨이네요. 네, 테크 레벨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로운 재료 같은데 이거 어디다 쓰는지 좀 이따 봅시다 한번. 일반 모드 레이드 멀티 한 번 클리어가 있네요. 퀘스트가 1회 율자 한 번 잡기인가 이거? 그리고 또 추가로 확인을 해야 될 게 상점이 새롭게 개편이 됐습니다. 완전히. 첫 번째로 이거 보여드릴 거는 단조 시스템이라는 건데, 상점 여기저기에 나눠져 있었던 장비 아이템들이 한 곳으로 모였어요. 일단 한 곳으로 모이게 됐습니다. 지금 이거 막 찾으러 돌아다니려면은 뭐 상점 여기저기 다 뒤져 찾아야 되나요? 이게 한 곳으로 다 모였어요. 그리고 각각 캐릭터마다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재료는 똑같아요. 결국 재료는 똑같아. 재료는 똑같이 그대로고 여기서 바로바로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거. 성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제조가 불가능했던 성운들이 이제 새로 추가가 되면서 만들 수 있게 바뀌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테슬라라던가 바토리 같은 거는 원래 구매가 안 됐었죠. 보시면은 이쪽 화면 보이세요? 화면에 지금 구매가 안 된 애들이 보일 거예요. 밑에 애들. 얘네들은 각각 성은마다 하나씩밖에 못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제조가 불가능한 애들이에요. 그러면은 기대하던 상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상점에 있던 이런저런 재료들이 다 사라졌어요. 되게 깔끔해졌죠? 원래 막 이것저것 많이 해서 지저분해 보였는데 그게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원래는 전부 이제 수정으로 구매를 했지만 사실상 그게 수정으로 구매를 하는 게 효율이 없었어. 사는 사람도 없었고. 두 번째는 자, 이게 지금 새로 바뀐 상점인데 전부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원래 위에 있던 것들이 여기 반, 그리고 이 밑에 반으로 내려가 성석상점 반으로. 구매하는 거는 뭐 비스무리한데 이제 바뀐 게 조금 있긴 하네요. 봐봐, 삼성 재료 같은 게 미스릴로 바뀌었죠? 강화석도 마찬가지고 칩도 마찬가지고. 성석 상점이라는 거고, 이것도 보면은 이제 원래 오픈 월드 상점에 있던 애들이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성석상점으로 전부 다. 보시다시피 이제 네겐 코어나 천명 코어도 새로 고침 전까지, 그러니까 다음날 전까지 하루에 20개, 하루에 20개 정도 바꿔먹을 수 있는 거예요. 사성 기본 재료들이랑 사성 요일 재료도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것도 바꿀 수 있네요. 오픈 월드 기본 재료도. 오픈 월드 기본 재료 이건 몇 개 바꿀 수 있지 근데? 사성 기본 재료는 하루에 5개, 그리고 사성 요일 재료 5개네요. 오줌통을 사용을 해가지고 확률적으로 1000명 코어나 4개 코어를 얻거나 아니면은 기본적으로는 40개 정도의 함대 코인 얻는다고 합니다. 한번 인장, 그래 인장. 효율 구리긴 하지. 돈 게 낫긴 하지. 근데 나는 귀찮으니까. 두 번째 거는 시서의 소용돌이 티켓이랑 요 아래 미스릴을 갈아 넣어가지고 시서의 소용돌이 그냥 재료 그 랜덤으로 주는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이거를 사용하고서 성흔 칭호작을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은 공이라고 붙어있잖아요. 공격력과 관련된 칭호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두 개 다. 무조건 3tier로. 이거는 재료 교환하는 거네요. 원래 있던 재료 전부 교환할 수 있는 거예요. 새로 바뀐 기억전장 상점이에요. 여기에 새로 추가된 거는 성석과 미스릴로 고대의지 살 수가 있고, 이거는 매월 70개 살 수 있어요. 매월 70개. 참고로 칠형 조각은 매주 6개, 궤도 조각은 매주 8개, 스메코 조각이랑 귀메 조각이랑 월광 조각도 매주 6개 구매 가능해요. 나머지 똑같죠? 나머지 다를 거 없지. 여기는 멀티 상점인데 바뀐 거는 없는 것 같네요. 함대 상점도 바뀐 건 없습니다. 치환 상점은 새로 추가된 게 있지는 않겠죠? 새로 추가된다는 소식이 없었으니까. 예, 테슬라 밴드까지 그대로예요.
회랑, 마녀회랑 관련인데 마녀회랑에는 새로 추가된 게 이제 빅메코 조각이 추가됐어요. 자, 이번에 2.9 버전에 이벤트 형식으로 새로 준 거예요. 만능 추출권 새로 줬습니다. 만능 추출권. 이제 무기를 갈면 미스릴을 주네요. 보니까 봐봐요. 보이세요 지금? 무기를 가니까 재료를 주는 게 아니라 미스릴을 주네. 이걸로 재료를 구매하라는 거네. 캐릭터를 보도록 하죠. 새로 추가된 캐릭터인 리타 월혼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ご指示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잠겨있어서 안 보이네요. 다 봤어요. 오, 괜찮네요. 자, 새로 추가된 기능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위에 지금 요렇게 생긴 게 있는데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스킬들이 설명이 간략돼요. 간략화.
新しい任務ですか？
짠! 새로운 스킨. 오우야, 이쁘다. 월식 스킨도 새로 나왔었죠.
決戦の時ね。
자, 짠!
これを着た私の威風堂々とした姿が目に浮かぶわ。
오, 야, 이쁘다 이거는. 머리 괜찮다. 자, 이 성언입니다. 이 성언을 그대로 스킨으로 만든 거예요. 귀메이 스킨도 새로 나왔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ジュバルキリーメイ参上。
이거 추가된지 모르겠지만 추가가 돼 있네요. 오, 이번에 새로 나온 귀메이 스킨인데 약간 좀 피아노를 연상시키는 그런 디자인이죠. 스킨을 먼저 좀 보도록 할까요? 네, 이 스킨이에요. 이게 이제 검메이 새로운 스킨인데 단발로 잘랐고, 정확히 말하면은 검메이 새로운 스킨인 건 맞는데 그냥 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증폭 코어를 일정 레벨을 올려야지만 착용할 수 있고, 증폭 코어를 킨 상태여야지만 착용이 가능해요. 증폭 코어를 끄게 되면 이 스킨도 착용할 수 없습니다. 뒤에 칼집이겠지 뭐. 이거 칼집 맞네요. 옆에 뚫린 거 보니까. 증폭 코어 켜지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짜잔! 지금 보시는 게 증폭 코어 시스템이고 30개가 필요하네요. 실화냐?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참피가 새로 추가된 게 뭐가 있냐? 보시면은 월혼 참피가 추가됐어요. 바로 추가됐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성흔 쪽에 추가된 게 좀 많아요. 첫 번째 막스 플랑크, 두 번째는 바토리. 바토리 이쁘다. 댕겨네 바토리. 예카데리나. 그 다음은 시린인데 제가 시린이가 하나도 없는 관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라큘라를 먹었는데 하부이를 갈아버렸어 내가. 레벨 안 올리고. 와, 나 진짜. <laughs> 새로운 가구, 새롭게 추가된 가구인데 지금은 얻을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예, 끝이네요. 나머지 이벤트로 얻을 수 있어요. 이벤트로. 뭐야, 새로 추가된 거야? 새로 추가됐네. <laughs> 뭐냐 이거. <laughs> 이모티콘 새로 추가된 거 뭐야 이거. <laughs> 열려있을라나? 아, 미친. 3월달에 열림. 야이 씨발. 자, 상점이 이번 버전까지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음 버전 되면 이 상점이 사라져요. 수사소용돌이 바뀌었다고 했죠 아마도. 옥환이 선물이 바뀌었네요. 미스를 480개랑 성석 60개. 괜찮은데? 앞으로 옥환이 한 번씩 들려줘야겠다. 옥환이 이 새끼 이제 자기랑 같이 놀아달라고 하고 있네 또. 야 근데
ご飯を食べましたか？
덜 거린다 좀. 렉 덜 거린다 이제. 대사람도 좀 찾고 싶은데 더 없으려나? 됐다! 어? 클릭이네. 예, 클릭이었던 걸로. <clears throat> 다른 거 없는데요?
僕の前はどうだった？
이렇게 말 거는 건가? <laughs> 가까이 가면 먹네 이거. 귀여워. 오케이 간다. 나도 날아간다. 개못치네 진짜. 아 나. 아 바꾸시네 이렇게 채널을. 채널이 총 100개 있나 보네요. 여기 들어와가지고 친구를 초대할 수가 있는 거겠지 아마. 여기다가 초대 여기 있다. 아 이게 초대네요. 함대원 초대하기. 한 명 왔다. 두 명 왔다. 오케이. 이제 여기는 우리 함머 채팅룸인 것이다. 길드 전복방이었네. <laughs> 길드 전복방. 잡으러 가지. 가자.